쉬프트 달리기. 용궁에 취직하여 산호마을에서 자취를 하고 있는 자라 유성. 자라 이름이 유성인가봐. 성은 매일 별다른 일 없이 평범하게 지내고 있었다. 아, 그래서 성주부전이야 혹시? 그렇게 순탄한 나날을 보내던 성. 하지만 어느 날 동쪽 바다를 다스리시는 용왕님께서 큰 병에 걸리시고 마는데 그 병을 고칠 수 있는 재료는 오직 토끼의 간뿐이라고 한다. 그래서 정말 토끼의 간을 구해올 자가 아무도 없단 말이냐? 용왕, 환관 다 여자 같죠? 용왕님 그렇게 괜찮은 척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동쪽 바다를 제대로 다스리시려면 용왕님부터 건강하셔야죠. 토끼의 간? 그런 걸 어떻게 구해? 그거 참. 성은 남자네? 토끼의 간. 토끼의 간을 가져오는 자에게는 큰 상을 내리도록 하겠다. 하지만 웬만한 상으로는 이 일을 하려 하지 않겠지. 그래서 용왕님과 상의한 결과 용왕을 제외한 최고위 관직인 지금 내 관직 환관 자리를 주기로 했다. 환관이 이 세계에서 국무총리급인가봐. 진짜요? 최고위 관직이라면 분명 월급이 지금의 10배는 되지. 월급이 10배지만 고생도 엄청 해야 된단다. 토끼의 간만 가져올 수 있다면 가족 전부가 산호마을로 이사올 수 있어. 하지만 어디서 토끼간을, 자고로 나란 일을 하는 사람은 있잖아요. 와, 출근 장난 아닙니다. 님들 청와대 출근하는 사람 새벽 5시에 나가요. 새벽 5시에 나가서 밤늦게 들어옵니다.
십상시여 무슨?
고약한 고블린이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십상시요 무슨? 잠깐만 조용히 있어 봅시다. 십상시? 그래, 토끼의 간은 어디서 구해? 저 둘이 뭔가 의미심장한데? 하지만 이런 기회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난 닥치고 조용히 있겠다니까요? 당연히 안 될 리가 없죠? 제가 토끼의 간을 가져오겠습니다! 좋아, 빨리 가서 토끼의 간을 구해오도록. 저기, 나 그렇게 많이 안 아프니까 찾으려고 엄청 노력할 필요는 없어. 알겠지? 힝. 엄청 안 아프다고요? 아, 리얼이세요? 큰일 났다. 어서 토끼의 간을 구해오도록. 여기 말 걸어집니까? 여기는 연주를 원하시나요? 네. 간을 갈면은 간간. 가시구요. 올라왔구요. 용궁인데 이 사람 뭐하는 거죠? 중송 둥송.
해파리. 아, 그림 진짜 이쁘다. 고객님의 요청대로 집 앞에 배송 완료했다고 합니다. 럭셔리 택배? 여기가 우리 집인가? 아니군요. 해파리네군요. 여기로는 갈 필요가 없어. 돈이 떨어져 있어. 20 진주를 손에 넣었습니다. 아, 이게 돈이네요? 지금은 집에 들어갈 필요가 없다. 여기가 얘네 집인가봐. 모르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면 안 돼. 그게 아니지. RPG의 기본이 안 돼 있구나. 위험, 육지. 여기가 육지군요? 저게 아마 토끼인 것 같아. 긴 귀가 두 개에다가 육지에 살고 벌써 찾을 줄은 몰랐는데 웬일로 운이 좋은걸. 빠르게 가자. 저기요, 어떻게 하면 토끼를 데려갈 수 있을까? 아직은 아니다. 무언가를 준비하고 와야겠어. 그냥 말을 걸면 어떻게 되죠 이거? 토끼. 아, 토끼 이렇게 생겼네요? 너무 갑자기 말을 걸었나? 아, 하긴 나라도 갑자기 육지생물이 말을 걸면 놀라겠다. 변장을 하고 와야겠어. 변장? 어디서요? 아직은 왜 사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전투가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으니까. 자, 오늘 행님들 해자 <laughs> 피자 먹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보 호보 호보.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물결표 치카.
3459 PSN이 50비트 응원 감사합니다. 아예 들어가세요. 집 앞에 택배 좀 가져다 줄 수 있나요? 네, 택배요. 제 집은 용왕사거리 동쪽에 있어요. 어떻게 할까? 이거잖아. 야이씨, 이거를 못 가져와가지고 지금 나한테 시킨 거야? 토끼 귀를 얻었다. 뭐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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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못 가져올 수도 있지. 그래. 토끼귀를 착용할까? 네. 됐다. 귀? 얘는 원래 설정이 잘하는데 등딱지가 없어요. 무천도사 마냥 등딱지 있어야 되는데. 역시 토끼 귀로는 무리였나? 이런 거 구경하는 토끼는 남아있는 줄 알았는데. 반가워! 다행이다. 속아 넘어갔어. 멍청한 놈의 자식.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어서 용궁으로 데려가야지. 그냥 가자고 하면 안 갈 것 같고. 어떻게 해야 할까? 단도직입적으로 간 좀 주세요 봅시다. 뭐라는 거니? 역시 너무 솔직했다. 다행히 게임 오버는 안 시키는군요. 아니, 약간 좀 멍청해 보여서 속을 줄 알았어요. 아니, 속을 줄 알았대. 줄 줄 알았어. 물론! 좋아! 용궁이 너무 좋아. 갈래, 갈래! 성공했다. 빨리 가자! 묘가 동료가 되었습니다. 맞다, 맞다. 내 이름은 묘야. 토끼 묘자라서 묘예요. 성까지 붙이면 해묘지. 잘 기억해.
용궁. 님들, 야, 용궁이 어딘지 아니? 그 중국집 용궁 아니란다. 바로, 잠깐만, 육지생물은 바다에서 숨을 못 쉬잖아. 뭐해? 빨리 안 들어가고. 토끼는 물속에서 숨을 쉴 수 있나 보네. 거기 너! 용궁에 들어가려면 사원증이 필요하다. 사원증 내놔. 사원증. 깜짝 놀랐네. 잠깐만요. 사원증이, 너 용궁에서 일하는 거였어? 와, 대박이다. 사원증이 없다고요? 대낮부터 육지 토끼 귀머리띠 같은 걸 달고 용궁에 단체로 들어오려 하다니. 당장 이들을 끌고 가라! 어? 아니, 뭐, 위층, 윗사람이랑 뭐 얘기 안 됐어? 어? 아니, 웬 그거 말을 못해? 조용히 있으라 했지? 여기가 어디야? 여기 어디야? 어쩐지 수상했어. 갑자기 초면에 용궁 구경을 가자는 토끼가 어딨어? 아, 귀 뗐네요. 귀 뗐어. 아, 나 지금 토끼를 변장 중이었지? 가만. 아, 귀 여기 있구나. 귀 떨어졌다. 토끼도 아니었잖아! 그래, 토끼 아니야. 저기요, 나 이제 토끼 아니거든요? 그냥 내보내줘야지, 이제. 나 이거 공무원이야. 뭔가 반짝이는 게 있다. 열쇠. 열쇠를 이런 데에 떨어뜨리고 다니네? <laughs> 야, 이 쪼다들아! 너희들은 다 바보 멍청이 등신들 뿐이냐? 막대기가 부러져 버렸다. 문이 단단히 잠겨져 있다. 해보자! 문을 연 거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용궁 감옥이 이렇게 허술하단 말이야? 당장 보고해야겠어. 너희들은 다 제삿날이야. 도망쳐요! 아니, 뭘 도망쳐? 나 여기 공무원이야. 왜 도망쳐? <laughs> 야야야! 윗사람들이랑 얘기 안 됐나봐. 3번만 치면 저기로 숨자고? 어어어. 이 녀석들 어디로 간 거야?
병맛인가요? 아니요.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얘기가 웃기게 흘러가고 있어요. <laughs> 뭔가 얘기가 웃기게 흘러가고 있어. 그렇지 않아요? 이 게임은 병맛으로 시작 안 했거든요? 분명히 캐릭터 겁나 이뻐요. 여기 그림들 겁나 이쁘고 캐릭터들마다의 성격이나 그런 거 진짜 공들인 흔적이 보여. 근데 거기까지고 캐릭터 설정 거기까지고 이야기 전개가 <laughs> 솔직히 잘 공감은 안 가요. 가만, 얘는 물고기인데 얘 왜 여기 있어? 취객. 여긴 어디지? 여기 또 어디야? 아, 하긴 아까 그 병사도 사람이었으니까. 2번 휴식실, 1번 휴식실. 여기 뭐 있네요? 4, 3, 1. 에? 무기창고. 나중에 저거 비밀번호인가봐요. 엘리베이터 이거를 타면 될 것 같다. 막혀있는데 옆에 키를 대는 곳이 있는 걸 보니까 엘리베이터 키가 따로 있는 모양이다. 찾아보자. 엘리베이터 키. 무슨 스토리죠? 별주부전 몰라요? 근데 별주부전이랑 조금 다르긴 하죠. 엘리베이터 키를 얻었다. 이렇게 쉽게? 여기다 대면 되나 그냥? 버튼이 지하 3층과 감옥뿐이야. 지하 3층. 수질이 달라졌어. 더 깨끗하고 따뜻한 느낌이야. 확실히 그러네요. 달라진 수질이랑 해초들을 보니 여긴 해초를 키우는 것으로 보이는데 굳이 용궁 안에 이런 걸? 갑자기 배가 고프다. 아, 아닌가? 아, 그러네. 플라이가 배가 고파하네요. 안녕! 나는 파란꽃 플라이야. 배고파. 먹고 싶어. 빨강 베리. 말하는 희귀해초. 멸종위기종이라 용궁 어딘가에서 하나를 보호 중이라는 소리를 들었는데 여기였구만. 그것은 바로 저기 왼쪽에 보이는 저거겠죠? 병 획득. 이건가? 빈 병에 베리들을 담을 수 있을 것 같아. 베리가 든 병. 아, 저 빨간색 뭔가 했더니 저거였군요. 줘야죠. 진행이 안 되니까. 빨간 키를 획득했다. 이건 베리가 아니라 키잖아. 아마 베리랑 착각한 것 같아요. 그래. 이제 막 돌아다니네요. 오키, 좋다.
문이 열렸어요. 들어가. 뭔 퍼즐 해야 될 것 같은데? 삑! 여기도 버튼이 두 개만 있어요. 용궁은 뭘 이렇게 귀찮게 만들어놨대니? 아, 근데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용궁은. 아, 이게 그게 아니구나. 엘리베이터 하나로 전층 운행을 하는 게 아니라 엘리베이터가 여러 군데에 깔려있다 그런 뜻이군요. 사륙의 천사도 아니고 말이죠. <laughs> 사륙의 천사가 이런 구조로 돼 있었잖아. <laughs> 빨리 숨어! 하지만 여기 숨을 곳이! 이 녀석들 전염병일지도 모른다면 단체로 휴가 써버리고 그럼 다시 엘리베이터로 들어가 있기라도 하자고. 한편 너희 빨리 와! 꽃게한테 들켜버렸죠? 저 딱 봐도 꽃게죠? 생긴 거 보면. 그래도 이제야 등장한 걸 보니 양심에는 조금 찔렸나 보지? 빨리 바다베리 파이 하나 만들어 와라. 저희는 요리사가 아니, 잠깐만, 여기서 요리사가 아니라고 한다면 너희들 그럼 뭐야? 여기 공무원이요. 여기 공무원이라고 좀 말 좀 해! <laughs> 진짜 개답답하네. 그거 말 한마디만 하면 해결된다고, 씨. 아, 모르겠네. 아, 예, 들어갔어요. 그거를, 게다가 왕의 특명을 받은 사람이에요. 팔로우 감사합니다. 다른 공무원도 아니야. 왕의 특명을 받은 사람이야. 근데 말을 못해. 그리고 쫓겨다녀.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는 말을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어요. 다른 거 다 좋은데. 비밀 일기장. 제가 이거 뭐지? 뚜기의 비밀 일기장. 여기 셰프님은 나한테 레시피들도 다 못 외웠다고 화를 내셨다. 그게 얼마나 긴데 그걸 다 외워? 정말 짜증난다. 그래서 오늘 이 일기장에 레시피들을 써놓고 몰래몰래 보기로 했다. 베리파이 레시피. 바다베리 네 뭉텅이를 따고 잎사귀들은 따로 떼어놔준다. 크라비가 만들어놓은 쿠키들을 빻는다. 빠빠. 빻은 쿠키와 버터를 불에 넣고 섞은 후 틀에 잘 채워넣고 굽는다. 이렇게 하는 거래요. 나 이거 엘리베이터 이거 못 가는 줄 알았어. 베리를 따야겠지? 내 네 뭉텅이요? 그리고 이거는 뭐죠? 여기 안쪽에도 뭐가 있을 것 같은데? 누군가의 비밀 일기장을 얻었다. 예? 예? 잠깐만.
걸려들었어. 아까 그 빈병도 여기서 일하는 분들이 두고 가신 건가? 버그 찾아놨어. 그래. 아, 이거 주방에서 하는 거네. 잎사귀를 땅에 떼어놓고요. 그 다음에 아, 이거였다. 근데 밀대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뭐해, 이리 줘봐. 이 정도는 손으로 잘 부술 수 있다고. 쿠키를 손으로 부쉈네요. 쿠키를 손으로 부쉈네요. 이제 여기다 버터랑 쿠키를 섞으면 된다. 여기에 버터가 있군요. 파이를 얻었다. 그렇구나. 이거부터인가? 그러네, 이거부터네. 굽지 않은 베리파이, 이게 먼저구나. 이제 완성이다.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용왕님은 괜찮을까? 됐다. 이 냄새는 바다베리파이 제대로 만들었네. 그럼 저 테이블 끝에 있는 음식들 다 챙겨서 용왕님께 드리도록 해라. 오히려 잘 됐을지도 모르겠다. 테이블 끝에 있는 음식들 다 챙겨서 용왕님한테 갖다 드리라. 그러면 끝이군요. 용왕님, 저 알아보시겠습니까? 헝. 하. 용왕이다. 어? 즐거웠다, 내 인생. 너는! 아니, 세상에. 네가 낮에 간을 가져오겠다고 했던 그 자라 맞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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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진짜 다행이다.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하지? 일단은 환관이가 들을 수 있으니까 따라오도록. 예? 예. 뭐죠? 알고 보니 우유 사먹고 다 나왔다, 뭐 그런 엔딩인가 혹시? 용왕의 침소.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용왕님, 그렇게 느릿느릿하시다가는 오늘 절반도 못 끝내실 겁니다. 잔깨 부리시지 마시고 빨리빨리 처리하세요. 최대한 처리해 생각하면서 처리 중이란다. 근데 잠깐만, 반도 못 끝냈다니. 설마 저것들 전부 오늘 처리하려고 했던 것이냐? 당연하죠. 이러다가 진짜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내 평생 쓰러져 본 적이 없는데. 잠깐만, 쓰러져? 한 번쯤은 아파서 쓰러진 척해도 괜찮지 않을까? 딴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 아이고! 아이고, 갑자기 너무 아프다. 뿔도 아프고 아가미도 아프고 척추 5번 척추가 쑤시지 뭐야. 용왕님. 그렇지만 환관이 성격상 한번 떠본 걸 수도 있어. 계속한다. 꾀병이 아닌가? 여봐라, 당장 어의를 불러와라. 그렇게 된 거지. 그렇다면 토끼의 간은 필요가 없다 이 말씀이십니까? 응, 그래. 혹시 벌써 토끼를 데려왔니? 바로 옆에 있는데요? 그 토끼라면 그 옆에 아니, 쟤는 바다 토끼 아니냐? 바다 토끼요? 너 내가 뭔지도 몰랐단 말이야? 바다 토끼잖아. 설마 육지 토끼랑 바다 토끼를 헷갈린 건 바다 토끼라는 생물이 있나요? 바다 토끼요? 그래도 아직 육지 토끼를 잡으러 가지 않아서 다행이구만. 헛수고할 뻔했어. 안쓰럽구만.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할까? 간 비스무리하게 보이는 걸 토끼의 간이라고 내일 아침 가져오고 내가 그걸 검증할 새도 없이 바로 먹어버리고 나은 척하는 거지. 괜찮은 생각이지? 아, 예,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미안하게 됐어. 그리고 지금 나가면 혹시 환관이한테 들킬 수도 있으니까. 아, 그래, 바로 외부로 향하는 비밀 출구를 알려줄까? 원래 아무한테도 알려주면 안 되긴 하는데 나한테는 지금이 비상시니까. 엔딩 분기인가? 멀티 엔딩 있다는 얘기 못 들었는데? 안녕하세요. 멀티 엔딩 있다는 얘기 못 들었거든요? 탈출? 죄송합니다. 용서해줄게. 뭐 그런 사정이 있을지는 몰랐지. 안녕. 그럼 안녕히 가세요. 하루를 마무리하면 되는 건가? 아, 대충 간이라고 속일 만한 게. 아, 맞다. 베리파이. 베리파이를 뭉개서 가져가도록 하자. 베리파이를 뭉개서 가져가자고? 후라이팬으로 파이를 뭉갤까? 네. 뭉갠 파이를 얻었다. 상상대로 빨갛고 진득진득하다. 어차피 토끼의 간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아무도 모르니까 뭐 상관없겠지. 토끼의 간 보신 분 여기서. 완벽하게 토끼의 간이라고 속이면 되는 겁니다. 토끼의 간이 확실한가? 검증을 해봐야. 아! 그 검증할 시간도 없어. 빨리 내놔! 용왕님, 드셔보십시오. 생간을? 왜 먹는 소리를 자꾸 허버허버 그러고 있죠? 완전 다 나왔다고요? 어떻게 뻥을 쳐도 이렇게 뻥을 치죠?
육지 토끼의 간이 어떤지 모르는 바다 촌놈들이 모여있구만. 이거를 속아 넘어가다니. 그런 밀린 민원들을 빨리 처리하러 가죠. 어? 용왕님이 아프셔서 처리 못한 민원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빨리 오세요. 야, 얘는 그러면 사기쳐서 환관된 거네? 얘네 둘만 알고 있는 비밀이고? 잘 된 건가 이게? 결과적으로는 잘 된 거겠지 뭐. 묘? 얘 왜 여기 있어? 오늘 여기로 이사 오기로 했거든. 여기는 육지랑도 가깝고 달파리잼도 가까이 팔고 장점이 너무 많더라고. 그렇군요. 저는 바로 여기 옆집 사는 데를 장점이라고 딱히 생각 못했는데. 옆집이라고? 장점이 하나 더 늘어난 것 같아. 그런가요? 짐 차 옮기면 짐 옮기는 거 도와드릴까요? 당근 빠따지! 해피엔딩. 특전방은 산호마을 오른쪽 맨 위에 있습니다. 그런가? 그럼 조심히 들어가. 오, 이거 진행되는데? 원래 여기가 비밀 통로인데요. 그냥 이러고도 진행이 되네요. 이러다가 잡힐 것 같은데? 어? 용왕님! 나와보십시오. 야! 게임 오버래? <laughs> 아, 게임 오버야 이거?